이 샷건으로 박살을 내주겠어. 어? 뭐야? 밖에서 쳐다보고 있잖아. 발사! 안 통하는데? 화살 발사! 안 되겠어.
이거나 먹어라.
으악, 잘못 쏘았다. 아, 우와. 구독해주세요. 하트뽕. 자, 오늘은 스파크 게임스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리액션 시간. 꼬마 얘들아, 오늘은 도시에 몬스터들이 쳐들어왔대.
맞아, 파피 플레이타임에 나오는 모든 몬스터들이 총 출동했다고.
그래? 그럼 찾아가서 한 명 한 명씩 혼내주겠어. 어? 뭐지? 미스 딜라이트인가? 여보세요? 누구시죠?
되랑이 겁먹은 것 같은데?
쫄보인가? <laughs> 아니, 미스 딜라이트는 무섭잖아. 어? 움직인다. 안 쳐다보면 자꾸 걸어온다고. 저기 도그데이도 오고 있어.
까꿍.
안 되겠어. 여길 빠져나가야겠다.
뭐야, G맨이잖아?
어? 내 차 어디 갔지?
어, 저기!
어? 캣냅 몬스터다. 안 되겠어. 도망가자. 되랑아, 도망가면 어떡해. 참교육을 해줘야지. 아, 맞다. 그렇지. 당하고만 있을 수 없다고. 덤벼. 다들 내가 무서워서 도망갔나?
응, 아니야. 응, 아니야.
어, 저기 온다!
아, 저기로 가야겠다. 되랑아, 왜 자꾸 도망치는 거야? 도망가는 거 아니거든.
으악, 저기 뭐지?
뭐.
Isn't this exciting, Poppy?
헉, 마미롱레그야.
Very exciting, Mommy.
마미한테 걸리면 바로 죽는다고. 안 되겠어. 숨어야겠어. 들어가자. 문 닫고 2층. 여긴 안전하겠지?
에이, 설마 문 열고 들어오진 않겠지.
들어오면 바로 총 쏜다. 후훗, 겁먹었나 보네. 다시 내려가 볼까? 문을 못 여니까 내가 열어줄게. 헉, 뭐야?
허기워기다!
오지마, 오지마.
계단을 걸어 올라오는데?
<laughs> 이건 아니지. 탈출. 오늘 완전 대환장 파티라고. 허기워기는 반칙이지. 건물 안으로 들어가야겠다. 어디로 들어가야 되지? 여기로. 열렸다. 올라가, 올라가. 여기는 계단이 많으니까 못 올라오겠지?
근데 왜 이렇게 무섭냐?
내 말이.
올라오진 않겠지?
안 올라오니까 다시 내려가봐.
내려가 보라고? 좀 무섭긴 한데. 좋아, 내려가 보자.
엘리베이터에 캣냅 나오는 거 아니야?
아, 진짜 왜 그래? 오, 없다고. 자, 내려간다. 미리 샷건 준비. 아니야, 기관총. 열렸다. 좋았어. 이번엔 꼭 잡고 말겠어. 좌우 잘 살피고. 어디로 간 거야? 나오라고. 덤벼. 없다. 안 돼. 건물로 들어가야겠어. 여기 문이 있다. 오는 거 아니지? 엄마야, 바주카포. 오지마, 오지마. 안 돼! 아!
여기는 너무 위험하다고. 일단 올라가야겠어. 엘리베이터. 휴.
설마 여기까지 누가 따라오는 건 아니겠지? 열렸다. 빨리 탈출! 탈출! 여기 출구가 있다!
화장실이네. 되랑아, 내가 복수해줄게. 기다려. 마미롱레가 어딨어? 저기 있다. 발사! 복수다! 빵야! 이번엔 바주카포다! 오호, 명중! 한 발 더! 얘들아, 봤지? 내가 이 정도라고. 내려가봐야겠다. 점프! 유리 뚫고 내려가기. 네, 멋지지? 내가 몬스터들을 다 잡아주마. 샷건 나와라. 몬스터가 나오면 내가 바로 갈겨버릴 거라고.
저기 온다.
어디 어디? 아, 캣냅이다. 도망가.
어디로 가야 되지? 여기 집 있다. 들어가. 너무 어둡잖아.
이 집에서 몬스터가 나올 것 같은데?
야, 시끄러워.
<laughs>
사다리, 사다리.
응, 안 돼.
아, 뭐야, 숨을 데가 없잖아. 안 되겠어. 정면 승부다. 들어오는 순간 이 샷건으로 박살을 내주겠어.
뭐야, 밖에서 쳐다보고 있잖아.
발사!
안 통하는데?
화살 발사! 안 되겠어.
이거나 먹어라.
으악, 잘못 쏘았다. 아, 우와!
꿈토이 사망. 얘들아, 몬스터들이 쏘아도 안 죽어. 저거 봐, 마미롱레그야. 그냥 모른 척 지나가 버리기.
뭐야, 다 박살내준다며!
응, 지금 내가 박살나게 생겼어. 설마 따라오진 않겠지? 허헉, 따라온다.
마미롱레그 엄청 빠르다고!
허기워기도 같이 오는데? 에이, 설마. 진짜 같이 오네. 우와, 도망가. 허흑, 마미롱레그 캣냅보다 더 무서워. 헉, 여기 차가 있다. 빨리 타고 도망가야겠어. 어휴, 이제 안심이다. 어? 마미롱레그를 따돌렸나? 역시 차가 빨라서 좋구만.
아니야, 저기 따라오고 있잖아!
뭐라고? 헉, 도그데이였어.
미스 딜라이트도 나왔어!
응, 하지만 니들은 나 못 잡아.
헉, 허기워기다.
응, 괜찮아. 내가 더 빨라. 어, 주유소다. 기름 넣고 갈까? 그러다 잡힌다고. 내가 너무 빨리 달려서 아무도 없다고. <laughs> 얘들아, 나 잡아봐라. 어, 마미롱레그, 거기서 뭐 하세요?
엉덩이가 낑긴 것 같은데?
허기워기다. 허기워기 안녕, 빠이빠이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자, 이제 시방 해보라고.
후진. 나는 너희들처럼 절대 잡히지 않을 거라고.
과연 그럴 수 있을까?
나는 운전을 잘하니까 절대 차에서 내리지 않을 거라고. 몬스터들이 다들 어디 갔나? 내가 왔다고 겁먹은 거 아니야?
뭔 소리지?
아무도 너에게 겁 안 먹을걸? 어? 저기 허기워기다. 시방아, 허기워기랑 정면 승부해보라고.
허기워기? 좋아, 내가 한번 상대해주지. 기관총을 챙기고. 자, 들어간다. 허기워기! 이리 오라고! 헉! 진짜 오네! 이리 와, 이리 와!
도망가세요 지금?
일단은 잡히면 안 되잖아.
시방이 뭐야?
어휴, 이제 따돌린 것 같은데? 없지, 없지? 자, 이제 항구로 가봐야겠다. 좌회전.
우와, 야경이 아주 끝내주는구만.
하지만 시방아, 조심해. 여기서도 몬스터가 나타날 수 있어. 저기!
뭐야? 도그데이잖아. <laughs> 도그데이는 다리가 없어서 더 느리다고.
시방아, 몬스터를 무찔러야지. 도망만 다니면 어떡해. 그래, 정면 승부를 해야지.
아, 그래? 그렇다면 되돌아가야겠군. 가장 만만한 도그데이를 만나봐야겠어.
저기 오고 있는데?
좋아, 그러면 도그데이는 느리니까 좀 약 올려야겠군. 후진! 나 잡아봐라, 도그데이.
생각보다 빠른데?
<laughs> 하지만 난 절대 잡히지 않는다고. 아!
응, 절대 잡혀. 자, 오늘은 스파크 게임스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리액션 해봤고요. 자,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 앙꿈토디.